그냥 계속 맵만 돌 겁니다. 지겹다고 하지 마세요. 계속 계속 미친듯이 그냥 미친듯이 맵만 돌 거야. <laughs> 나도 창고 터질라고 그래요. 근데 무과금은 어쩔 수 없는 게 욕심을 버릴 수밖에 없더라고요. 다 모아놓으려고 그러면 무과금 자체가 안 돼요. 그냥 다 버려야 돼. 나 어제 에센스 있죠. 나 그거 누구 쓰실 분 이랬는데 에센스, 에센스 다 팔아버렸어요. 무과금은 욕심을 버릴 수밖에 없어. 아이템을 모으는 것도 안 되고요. 이것저것 모으는 것 자체가 안 돼. 그래서 딱 필요한 것만 가지고 있어야 돼. 카드도 나중에는 이 카드도 안 모을까 싶어. 저거 해보니까 딱히 좋은 거 주는 것도 없더라고. 정말 좋은 카드만 모으고 나머지는 다 버려야 돼.
Still sane, exile.
잡종 가부. 야, 이 녀석, 이 녀석 무섭던데. 버프! 버프! 이중 삼중 버프로 그냥. 오, 야, 이 버프가 확실히 좋긴 좋다. 이거 제가 하나 먹은 그 이게 하나 있는데 썩은 내장 수은 플라스크라고, 이게 이동 속도가 사십 퍼센트 증가하거든요. 그리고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이동 속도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데다가 뭐 하여튼 뭐 그래요. 하여튼 좋은 거야. 근데 레벨이 너무 높지 않나? 레벨이 너무 높으면 그것도 좀 그렇던데. 팔십사네? 팔십사면은 나보다 엄청 높은 거야. <laughs> 엄청 높은 거야. 내가 지금 팔십, 어, 나도 팔십사잖아. <laughs> 뭐야. 나도 팔십사잖아. 응? 삼 차 전직이요? 삼 차 전직 한 명이 가면 자기 컨트롤로 할 수 있고요. 한 명이 제일 쉽고, 두 명이 제일 어렵고, 세 명은 또 쉬워지고, 네 명은 더 쉬울걸요. 삼 차 전직. 내가 해본 경험으로 그래. 그래서 전직시험 도와드립니다. <laughs> 전직시험 도와드립니다. 도와드려요, 전직시험. 아, 등급 올려버리고. 아, 근데 그거 계속 등급만 올리면 나중에 그거 안 될 텐데. 내가 해보니깐요, 새로운 보석을 키울 때 렙 높은 데 가면은 버티질 못해요. 내가 이거 회오리 바람 키울 때 나 이제 레벨 낮은 맵에서 안 돌 거다 이러고 레벨 낮은 맵을 다 버렸으면 그거 회오리 바람 이거 저렙 보석을 못 키웠을걸? 아, 저거로 열어야 되는구나. 난 그냥 내버려 놨는데 주워 먹어도 나중에 나올 때 보니까 툭 흘리고 나오더라고. 어, 그러면은 저거 자동으로 열리는 건가? 이렇게 생각을 했지. 초록키로 빨간 문 연다고요. 이런 제기를 그럼 이제까지 나 뭐 한 거야? 개 삽질한 거잖아 또. 좋아, 알바. 다시 만난 알바. 이번에 내가 그런 실수를 하지 않겠다. 좋아, 이번에는 주워 먹으면 문을 열도록 하자고요. 물론 시간이 많이 남아야 되겠지.
야, 야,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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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빨리 죽어라, 빨리 죽어라. 아, 더럽게 안 죽네. 시간 없다, 이 친구야. 통로의 돌. 오, 나 열었음, 열었음. 이러면 나갈 수 있습니까? 아, 그냥 열어만 놓는 거구나. 아, 저렇게 열려야, 에이. <laughs> 참나. 나 지금까지 뭐 한겨? 그러면 그 수많은 알바와의 만남에서 제대로 한 게 한 번도 없다니. 이번이 처음으로 제대로 했다니.